박가을 시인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글을 쓰는 재주가 남달리 있었습니다. 학창시절에 좋은 스승을 만나서 체계적으로 글을 배우게 됐고요. 지금은 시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학창시절에 정말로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있습니다. 갈매기의 꿈입니다. 그 책을 몇 번씩이나 읽고 나서 정말로 그 안의 뜻을 잘 몰랐어요. 그냥 좋으니까 읽었을 뿐입니다. 그 글 내용은 정말로 넓은 바다 가운데 제가 돛단배로 서 있을 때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은 제 주위의 많은 분들이 도와주었고 또 조언을 해주었고 또 제 스스로 꿈과 희망을 버리지 않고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그 꿈은 다 이루지 못했지만 그래도 잘 살았다라고 조금은 위안을 갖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를 통해서 또 문학을 통해서 문화예술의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으려고 합니다. 서로 기뻐하고 즐겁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더 월드 방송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를 담고 그들의 언어를 통해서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동참해 주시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저 박가을이 앞장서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